<clears throat> 그 잠깐 노가리 타임을 갖자면, 그래서 <clears throat> 핑스카페 내 역사가 담겨있어. 그래서 글을 쓰는데 이제 나도 오래됐다 보니까 기억이 잘 안 나서 옛날 글들 찾아봤거든. 우리 아빠 닉네임을 여기다 쳐봤단 말이야. 이제 맨 끝을 가잖아? 첫 게시글이 언제냐? 이천오 년 십이월 사일입니다. 진짜 십육 년 전이죠? 나 <laughs> 세 살 때네요. <laughs> 다섯 살 때. 여기 태어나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도? 첫 글이 어린이용 기타 질문입니다야. 초등학교 삼 학년이 제 아들이 요즘 기타에 빠져 있어서 좀 괜찮은 기타 사줄까 해서 여쭤봅니다. 질문글을 올리셨단 말이야. 나중에 이천십 년쯤에 그 아이가 성하군요. 어, 라고 이제 댓글 주신 이후에 전설의 시작, 뭐 신동의 시작, 어, 성지다, 첫 출발점, 성지순례, 성지순례, 성지순례. 이게 첫 게시글이었고, 그리고 저희 아들이 연주한 황혼 하면서 이제 올리신 게 있거든요. 이게 음질도 나쁘고 화질도 나쁘고 이게 그냥 디카로 찍은 걸 거야. 이게 열 살 꼬마 성하정입니다. 근데 이게 게시글이 보면은 이천오 년 십이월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시작하고 거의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을 때야. 그리고 이거는 윈드송.
그래서 뭐 이런 것도 올리셨고, 기타를 사줬습니다 하면서 어, 아 이거 확대가 안 되네. 아무튼 이 잼민이 성아 보세요. 이거 <laughs> 표정 보세요. 기타 사서 그냥 개 신나가지고 어, 내복 입고 코트, 콜트에서 나온 네, 어스 구백이라는 모델을 눈빛부터 예사롭지 않습니다. 폼이 딱 나오는군요. <laughs> 장차 큰 그릇이 될 것 같습니다. 오, 비주얼이 되는군요. 세계적인 연주자가 나를, 어, 예감이 우리 아빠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하고 댓글 남겨주시고, 관상을 보니 정성화가 될 운명입니다. <laughs> 이러다가 이제 제 아이에 대해 진지한 의견을 구합니다 라는 글을 올리셨어요. 이게 이천육 년 이월이었어. 내가 한 세 달가량 기타를 너무 열심히 치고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, 어, 여기서 활동하고 있는 저희 아들 블루시군에 관해서입니다. 기타만큼 흥미와 열정을 가진 게 없었는데요. 처음에는 그냥 손가락이 아프면 후지부지 포기하겠지 했는데 이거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아빠도 이제 느끼신 거지. 와, 얘는 진짜구나. 기타에 그냥 미쳐버렸구나 라고 생각을 하신 거지. 해서 댓글을 여러 분, 진짜 정말 많은 분께서 달아주셨는데, 뭐 클래식 기타로 탄탄한 기본기를 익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분은 이제 기타로 먹고 사는 게 더 힘들다. 늦지 않았으니 공부를 시켜라. 이제 기타는 취미로 남는 게 좋겠다. 음악적으로 가는 건 도박과도 가깝고, 어, 적당히 공부를 시키면서 기타를 가르쳐. 사실 이게 맞거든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맞다는 게 이제 기타로 먹고 살기 힘든 건 맞아. 음악하면서 벌어먹고 살기 힘들긴 하지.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사는 게 좀 못 벌고 좀 더 못 살더라도 좀 더 중요하죠. 도박에 <laughs> 성공했네요. 아무튼 여기 이렇게 쭉 댓글을 보다가 카타카 형이 남겨주신 댓글이 있거든? 친했다고 해야 할지, 진짜 어렸을 때 알던 이제 형님이신데, 지금부터 빡세게 시키면 연주자로서 가능하고 어영부영 공부하다 취미로 하다가 스무 살 넘어서 어, 뭐 좀 해볼까 하면 이미 늦은 겁니다. 이 진짜 뼈를 때리는 말이거든요? 재능이 있다면 그냥 파는 겁니다. 어차피 그거 안 하고 다른 거 한다 한들 아이가 좋아해서 하는 건 못하지 않을까요? 저는 이게 진짜, 이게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.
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분이 지금의 블루씨군요 등등 해서 미래에서 와서 보니까 신선하네요. 어, 부모님께 골키스를 소년이 이제 하나의 전설이 되어 뭐 약간 낯간지러운 댓글들, 어, 또지술래. 어, 아무튼 이런 글들을 읽고 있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묘하더라고. 안 울었습니다. 왜 나를 계속 울보로 만들고 막 그럴까? 저 그렇게 여리고, 어, 감성 풍부하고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.